흥남해수욕장입니다. 파도가 몰려오는 바닷가 겨울바다예요. 아, 파래가 많네요. 파도 소리를 따라서 바다로 한번 가볼게요. 울타리 같은 파도가 달려오고 있어요. 아, 추워. 동해에서 달려오는 파도 같아요. 대마도에서 달려오는 파도 같아요. 추운 겨울인데도 사람들이 바닷가에 조곤조곤 나와서 노네요. 어, 저기 파래가 많네요. 파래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어, 맛있겠어요. 청정한 해역에 파래가, 까만 파래가. 파래 반찬 해보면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오! 파래밭이에요. 몽돌들이 파래 옷을 입었어요. 파랗게 파랗게 예뻐요. 아, 예뻐라. 파도 보면 산처럼 달려오는 파도예요. 철석철석 척사. 때려라 부수라 무너뜨린다. 흥남해수욕장입니다. 파도가 담처럼 달려와요. 성처럼 달려와요. 오, 달려오는 파도 보세요. 파래도 너무 파래요. 파릇파릇파릇 파래꽃이 피었습니다. 흥남해수욕장이습니다. 감사합니다.